지금 이 시기 주의와 관심을 기울여야 할 교통 이슈를 짚어드립니다. Bravo교통이슈. 요즘 보복운전과 난폭운전에 대해서 우려와 걱정이 많으시죠? 왜 이런 불상사들이 그치지 않는지, 그리고 어떤 대처와 조치가 필요한지 김경배 교통전문위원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일부러 급제동하고 후미에 가깝게 밀착 운행하거나 손가락질과 욕설을 퍼붓기 위한 좌측 평행 운전, 이런 거 다 보복 난폭 운전이겠죠?
맞습니다. 7년 이하 징역을 선고받을 수 있는 형법에 발동이 걸렸습니다. 난폭운전 처벌 법령에는 신호위반과 중앙선 침범, 급제동 등 무려 9가지 사항에 대한 위반 행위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2가지 이상을 위반하거나 또는 한 가지 위협 행위를 반복할 경우는 1년 징역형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경차 앞으로 끼어든 SUV에게 경적을 울린 게 화근이 돼 고속도로에서 무려 18km나 쫓아가며 위협했던 SUV 운전자가 특수협박 혐의로 입건이 됐습니다.
네네. 갑자기 끼어든 데 놀라서 경적을 울렸을 수도 있고 또 화가 나서 눌렀을 수도 있겠지만 어떻든 미안한 생각은 없었나 봐요.
네, 간혹 갈림길에서 차선을 잘못 탔다면 어쩔 수 없이 방향 지시등을 켜고 또 양해를 구하면서 좀 다급스럽게 끼어드는 경우가 있죠.
네.
이 경우라면 누구나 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양보해 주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얌체 운전이나 난폭 운전은 이런 다급함과는 무관하고 또 게다가 계속 반복되는 행위인 만큼 많은 운전자가 위협적 피해를 받게 되는데요. 때문에 무리하게 끼어들기를 반복하는 이기적인 얌체 운전이나 상습적 난폭 운전은 보복을 야기하는 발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며칠 전에는 상대 운전자가 경적을 울렸다는 이유로 3km를 따라가며 보복 운전을 했던 20대 남성이 세종경찰서 교통범죄수사팀에 입건이 돼서 조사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분기점 교차로에서 급차선 변경을 놀란 운전자가 경적으로 항의를 하자 사죄를 하기는커녕 앞에서 급제동하고 또 뒤에서는 바짝 밀어붙이다 못해 말씀처럼 손가락질과 욕설을 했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난폭운전 처벌 법령이 시행된 지 열흘 만에 경기도 내에서는 10명이 적발됐다고 하는데 양보 없는 현실, 이거 심각한 상황 아닌가요?
맞습니다. 도로에서의 양보는 미덕만이 아닌 안전과 즐거운 운전의 표상이죠. 그런데도 경기도에서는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10명이 경찰에 붙잡혔고 또 모두가 불구속 입건 처리됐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유형별로는 난폭운전 2건에 보복운전 8건인데 당사자가 아닌 다른 운전자가 신고를 해서 검거된 사례까지 있다고 하니까요. 이젠 국민의식도 합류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네.
하지만 추월 차선에서 서행을 하고 또 비켜달라는 신호를 무시하는 운전자나 휴대폰 통화를 하느라 천천히 가는 이기적인 행위는 반드시 근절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특히 신호를 끊기게 하고 천천히 가다가 자기만 빠져나가는 이런 진로방해의 경우는 정말 화가 치솟는 일이죠.
네네. 그 방향 지시등만 켜면 달려드는 차도 적지 않아서 간혹 엉뚱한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이런 이기심도 이젠 바뀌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당한 말씀입니다. 코앞에서 방향 지시등을 켜고 또 켜자마자 파고들다 보니까 오히려 더 속력을 내서 차간거리를 바짝 붙이는 이상한 일들이 많죠. 결국 차선 변경을 못해서 엉뚱한 길로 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 피해자 역시 누구나 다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만일 화가 나서 따라간다면 보복운전이 될 수 있으니 반드시 참아야 하겠고요.
네.
또 난폭운전 때문에 놀라고 위험했다고 해도 도로에서는 속도를 갑자기 줄이거나 또 차를 세우게 되면 절대 안 됩니다. 주변 차에게 위험을 전가시키는 문제도 있지만 자칫 2차 사고 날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보복과 난폭 운전이 많다는 걸 실감하는데 사실 경찰 단속과 언론 관심이 집중되는 상황이라 이게 사실은 늘 있었던 일이 아닌가 싶어요.
맞습니다. 8개월 동안 190건의 단속이 있었다고 하느니 참 많아 보이죠.
네.
그런데 이전에는 처벌보다는 피해가 발생되게 되면 폭행 정도로 처리되는 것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데서 가려져 있을 뿐이지 다양한 사건과 문제들은 그동안도 참 많았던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일방적인 난폭 운전의 경우는 책임이 명확하죠.
네네.
이에 반해서 보복 운전의 경우는 원인 제공과는 다른 결과로 나타난 점이 많습니다. 요즘 우리는 1984년 미국에서 처음 지칭된 도로 위의 분노를 뜻하는 로드 레이지에 물드는 것 같아서 좀 씁쓸합니다만 무조건 꾹 참고 영상 기록 장치, 그러니까 블랙박스 화면을 근거로 대응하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네. 네. 보복운전은 원인 제공자가 있거나 상대성에 의해 시작되지만 이 도로 위에서 표현을 하다 보면 가해와 피해자가 또 바뀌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보복운전은 상대성 발단에서 시작되니까요. 위험한 상황을 모면을 했거나 또 화가 나는 일이 있다고 해도 참고 이해하는데도 계속 반복된다면 이때는 영상 고발이 필요하다고 보는 거죠. 하지만 상대편이 곧바로 잘못을 인정하게 된다면 실수로 봐주는 미덕도 중요하다고 봅니다. 주행하면서 CCTV를 가리다 보면 원인 제공과는 달리 자신의 과실이 될 수도 있고요. 또 범법자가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지금은 누가 먼저 때렸느냐가 아니고 누가 많이 맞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맞춰지는 셈이니 변수가 크다는 뜻입니다.
네. 네.
따라서 그 차로 감정을 표현하다 보면 주변 차들을 위험에 빠뜨리는 행위가 되니까 이런 현실적 결과론에 따를 수밖에 없다는 점, 우리가 모두 수용해야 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